안녕하십니까, 정재훈입니다. 어, 전날 뉴욕 증시는 강세로 좀 마무리가 됐습니다. 삼 대 지수는 상승으로 좀 마무리가 됐고요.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는 영 점 이오 퍼센트 하락을 하면서 마무리가 됐습니다. 우선적으로 뭐 지표 발표가 좀 있었어요. 어, 사 분기 지디피 발표가 좀 있었습니다. 일단 전망치는 이 퍼센트 정도 성장을 할 것으로 예상을 좀 하고 있었습니다. 근데 어, 일단 삼 점 삼 퍼센트 성장으로 예상치를 상회하는, 어, 그런 발표를 좀 했었어요. 뭐 지난해 삼 분기 쪽보다는 좀 둔화된 그런 상황이었었지만 예상치를 좀 상회했다라는 거, 이 부분들은 긍정적으로 좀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실업수당 청구 건수 같은 경우도 일단은 뭐 예상치를 좀 상회하는 그런 발표가 좀 있었죠. 그러면서 다시 삼월 달에 금리 인하, 어, 이런 기대감들이 조금씩 다시 형성이 되고 있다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일단 미국 시장 같은 경우도 어닝 시즌에 돌입을 했어요. 근데 이제 좀 보다 보면 테슬라가 어제 장 마감을 하고 난 이후에 실적 발표를 했었죠. 아, 그러면서 일부 좀 하락을 했었고, 어, 어제, 그러니까 오늘 같은 경우는 테슬라가 좀 급락을 했습니다. 이 급락을 한 이유가 실적 부진, 그리고 올해의 전망, 이 부분들에 있어서의 부정적인 시각이 좀 많은 것 같습니다. 결국은 이 부분들이 이차전지 쪽에 있어서의, 어, 둔화, 이 부분들로 한국 시장은 좀 연결이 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이 부분들을 좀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인텔도 실적 발표가 좀 있었습니다. 컨센을 좀 하회하는, 음, 그런 실적을 좀 발표를 했었어요. 결국은 시장에 있어서는, 음, 어닝 시즌에 돌입을 하고 난 이후에 실적에 따라서 등락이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들이고, 인텔도 컨센 하회를 하면서 일단 시간외 거래에서 하락을 해주고 있다라는 거, 이게 큰 특징이 아닌가라고 좀 보여집니다. 결국은 시장에 있어서는 미국 시장 그래도 <clears throat> 실적이 괜찮은 주식분들을 좀 상승을 해주고 있고 지수도 견조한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데, 한국 시장은 여전히 좀 지지부진한 그런 모습들을 좀 보여주고 있죠. 어, 코스피 지수를 좀 보게 되면 일월 달에 고점을 좀 기록하고 난 이후에 계속적으로 밀려 내려왔어요.
그래서 반등이 조금 나오나 했더니 다시 음봉으로 밀어버리고서 아래꼬리만 달고 있는 그런 모습들을 좀 보여주고 있죠. 수급이 좀 개선되는 그런 모습들을 좀 보였어야 되는데 그런 모습들이 전혀 나오질 않고 있습니다. 그렇다고 해서 이게 수급이 좀 개선될 수 있을 만한 그런 이슈거리가 좀 생기면 좋을 것 같은데 아직까지는 그런 모습들이 안 나와요. 일단 실적 같은 경우도 한국 기업들의 계속 좀 안 좋아지고 있죠. 뭐 이피에스 전망치 자체도 이십사 년도도 좀 하향 조정이 좀 진행이 되고 있는 그런 상황들이에요. 일단 이피에스 하향 조정이 어느 정도 좀 마무리가 돼야지만 좀 시원하게 움직여주는 그런 모습들을 보일 것 같은데 이러한 모습들이 좀 나타나고 있지 않다라는 거, 여전히 하향 조정되고 있다라는 게 좀 부담으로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. 그리고 또 한 부분들은 뭐 환율이라든가 금리라든가 이런 부분들도 뭔가 좀 안정을 찾아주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면 좋을 것 같은데 아직 그러지 못하고 있는 그런 부분들, 그러다 보니까 시장 같은 경우도 좀 갈팡질팡하는 그런 모습들을 좀 보이는 것 같습니다. 그러면서 종목별로만 지금 흐름들이 나오고 있는 그런 흐름들이에요. 아니, 결국은 시장 자체가 좀 까다롭다라고 좀 봐야 될 것 같아요. 까다로운 시장으로 지금 이어지고 있다. 그렇게 좀 봐야 되는 상황이고, 변동성이 좀 상당히 큽니다. 변동성이 좀 상당히 크게 나타나고 있는 그런 상황들이기 때문에 어, 일단 상당히 좀 어려운 시장이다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결국은 주가가 올라갈 것 같아서 매수를 했는데 바로 뭐 밀려버리는 그런 모습들이 좀 많이 나와요. 어, 그러다 보니까 일단 손절을 하는 투자자분들 좀 많은 부분들이고, 뭐 예를 들어 단기적으로 뭐 오일선을 깨면 손절을 한다라고 했는데 손절을 했더니 아래꼬리 달고 올라가 버리고 이런 모습들이 좀 자주 발생을 하고 있고, 조정을 받더라도 조정의 폭이 좀 크게 나타나는 그런 모습들을 좀 보여주고 있는 상황입니다. 지금 구간에서 두 가지로 좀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반도체를 보유를 하고 있는 투자자분들, 이차전지를 보유하고 있는 투자자분들. 반도체를 보유하고 계시던 분들은 일단 추세가 상승각으로 그려주고 있기 때문에 큰 걱정은 없을 거예요. 이차전지는 연초부터 해서 밀려 내려오는 그런 상황들이고 계속적으로 밀려 아, 암울한 전망들이 좀 나오고 있기 때문에 걱정이 좀 많을 겁니다. 대표적으로 우리나라의 수출을 이끌어가는 대표적인 성장 섹터가 반도체와 이차전지예요. 근데 반도체 같은 경우도 종목별로 변동성이 좀 상당히 크게 나오고 있는 게 특징이거든요. 따라 들어갔다가 밀리는 그런 케이스들도 많습니다.
반대로 이차전지 쪽 같은 경우는 계속적으로 밀려 내려가기 때문에 일단 부담스러운 그런 모습들을 좀 보여주고 있고, 이러다 보니까 어, 수급이 계속적으로 꼬이죠. 수급이 꼬이다 보니까 이제는 반대 매매까지도 좀 생각을 해야 될 겁니다. 이게 변동성을 유발시킬 수도 있다라는 거, 그 부분들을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그러면 요 두 부류를 좀 놓고 보게 된다라면 반도체 같은 경우는 확산이 되는 것 같아요. 즉 에이치비엠도 올라갔고 on-device 에이아이도 올라갔고 씨엑스엘도 올라갔고 그다음에 또 나오는 게 저전력 반도체도 움직이고 있고, 이러다 보니까 종목별로 순환이 나와요. 확산이 되고 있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권해드리고 싶은 거는 올라가지 못했던 반도체를 차라리 조금씩 분할로 좀 접근을 하면 괜찮지 않을까, 그런 점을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그리고 이차전지 쪽 같은 경우, 일단 반도체 쪽을 조금 더 말씀을 드리면, 내가 반도체 종목군들을 매수를 했는데 흐름들이 나오질 않아요. 그럼 조금만 더 버티면 괜찮지 않을까, 그렇게 좀 예상을 하고 있는데, 단적으로 좀 보게 된다라면 뭐 최근 들어서 어보브 반도체라든가 이런 기업들 많이 올랐었어요. 그죠? 그리고 난 다음에 이게 순식간에 올라가 있는 케이스란 말이에요. 조정을 받는 것도 상당히 큰 폭으로 상승을 했다가 큰 폭으로 조정을 받았어요. 만 육천 원대에 있던 주식이 만 천 원대, 만, 만 이천 원 정도 때까지, 만 천 원대까지 빠졌으니까 상당히 큰 폭으로 밀리고 난 다음에 그리고 나서 이렇게 급등이 나온 거잖아요. 그럼 결국은 올라가지 못했던 종목군들을 좀 기다려보는 게 좋지 않나, 그렇게 좀 생각이 좀 들거든요. 뭐 예를 들어서 엘비루셈이라든가 이런 종목군들도 한 번에 올라가주는 그런 모습들을 좀 보였잖아요. 만약에 요렇게만 봤어도, 요렇게만 봤어도 아, 이거 언제 올라가나 그런 생각들을 했을 거예요. 근데 거래량이 늘어나면서 이렇게 한 번에 움직여주는 그런 모습들을 좀 보였단 말이죠. 뭐 엠케이전자 뭐 이런 것들도 마찬가지죠. 그렇기 때문에 우선은 어, 반도체 쪽의 섹터를 보유하고 계시다라면, 반도체 쪽 섹터를 보유하고 계시더라면 주도하고 있는 그런 종목군들은 많이 올라가서 좀 못하겠다 싶다라면 못 올라 있는 반도체 종목군들을 매수를 하면 되지 않을까, 그렇게 좀 생각을 좀 하고 있어요. 이런 부분들 여러분들이 한번 고민해 볼 필요성은 있을 것 같고요. 이차전지 쪽이 좀 문제예요. 이차전지 쪽이 좀 문제인데 <clears throat> 에코프로비엠 같은 경우 방송에서 말씀을 좀 드렸을 때 여기서 좀 매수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렸을 거예요. 그래서 전 저희는 절반 매도를 하고 나머지는 좀 보던가 그렇게 하고 있는 그런 상황들인데 주가가 많이 빠졌어요. 차트의 모양새가 되게 안 좋게 나, 안 좋은 그런 모습들로 좀 보여주고 있어요. 결국은 이렇게 좀 박스를 그리는 그런 구간들인데, 우선 <clears throat> 하락을 하고 된 부분들이 원자재 가격, 즉 리튬 가격에 대한 하락이었단 말이에요. 리튬 가격에 대한 하락으로 인해서 수익성 악화, 실적은 쇼크가 좀 나왔었죠. 여기에다가 전기차에 대한 수요 둔화, 이런 악재들이 겹치면서 지금 밀려 내려오는 거예요. 어, 전 세계 시장 침투율이, 전기차 침투율이 십오 퍼센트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. 그렇다는 얘기는 계속적으로 좀 성장을 해 나갈 수 있는 그런 산업이다라는 측면에서 놓고 봤을 때 길게 보게 된다라면 저는 오히려 <clears throat> 매수 타이밍이나 모아가는 그런 전략이 난 저는 낫지 않을까라고 좀 보여지고요. 지금 만약에 종목군들을 뭐 물려있다라고 하게 된다라면 분할 매수를 할 수밖에는 없을 거예요. 과거에 한번 말씀을 좀 드렸을 거예요. 만약에 내가 에코프로비엠을 삼십만 원에 매수를 했어요. 삼십만 원에 좀 매수를 뭐 오 퍼센트를 했다라고 하게 되면 십 퍼센트 밴드를 하든가, 그러면 이십칠만 원, 이십칠만 원 부근에 뭐 오 퍼센트를 또 하고, 그리고 또 삼만 원 빠진 자리 이십사만 원에 오 퍼센트를 하고, 이십일만 원에 다시 또 오 퍼센트를 하고, 이렇게 되게 된다라면 총 비중은 이십 퍼센트 정도가 좀 될 거예요. 그렇게 해서 분할해서 단가를 좀 낮추는 그런 전략이 좀 좋을 것 같고, 만약에 시간이 흘러가게 되면 <clears throat> 이차전지 쪽으로 좀 순환매는 나올 수 있다고 보고 있거든요. 그러면 다시 올라가게 된다라면 삼십만 원대, 삼십만 원 부근대까지는 충분히 반등이 나올 수가 있을 걸로 봐요. 에코프로비엠 기준으로 보게 되면. 그러면 분할 매수를 했던 부분들이기 때문에 단가는 조금씩 조금씩 낮아질 거란 말이에요. 그런 수익을 보고 매도할 수 있는 그런 자리대는 좀 남아 나오지 않을까라고 좀 보여지거든요. 물론 반도체 쪽이 좀 많이 올라가 있는 그런 상황들이기 때문에 소외를 받을 수가 있을 거예요. 어, 이때도 그랬잖아요. 반, 이차전지 쪽이 쭉 올라가니까 매수를 못한 사람들이 추격 매수를 좀 하는 그런 상황들이잖아요. 그죠? 과거에 그랬죠? 근데 지금 반도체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. 지금 반도체도 아 이거 지금 못 사면 안 될 것 같아 라는 그런 심리가 작용을 하는 것 같거든요.
어, 그렇기 때문에 반도체도 추격 매수를 하는 것보다는 어, 못 올라가 있는 종목군들을 매수를 하는 게 이게 좀 더 좋다. 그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, 이차전지 좀 보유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지금은 좀 보유를 하되, 만약에 오늘 뭐 테슬라의 상황으로 인해서 뭐 예를 들어서 에코프로가 뭐 이 자리 때까지 뭐 빠졌다, 예를 들어서 급락이 나왔다. 그러면 저는 만약에 급락이 나온다라고 하게 되면 그 시장에 대한 부분들 뿐만 아니라 반대매매, 그리고 손절, 요 부분들이 나왔기 때문에 흐름이 진행되는 것 같거든요. 그리고 이, 이때는 매수 대응하는 게 좋다라는 거, 요 부분들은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할 테니까 꼭 기억을 하셨으면 좀 좋겠고요. 난 반도체도 싫고 이차전지도 싫어, 그렇게 생각을 하신다라면 실적주들 여전히 좀 보세요. 실적주들 같은 경우는 뭐 전력 쪽 괜찮죠? 뭐 효성중공업이라든가 에이치디현대일렉이라든가 이런 쪽 괜찮고요. 조선 쪽도 일단은 실적이 좀 괜찮게 나오는 기업들이 있더라고요. 조선, 그리고 화장품 뭐 이쪽도 괜찮고요. 그리고 아마 방산 쪽도 상당히 좀 괜찮을 걸로 저는 예상을 하고 있어요. 방산 쪽도 예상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들이니까 이런 쪽 섹터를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최근 들어서 위성 관련주들 좀 많이 밀렸더라고요. 저가 매수 타이밍을 좀 잡아도 되지 않을까, 그렇게 좀 보여집니다. 어, 위성 쪽은 식스지뿐만 아니라 음, 정찰 쪽도 상당히 좀 필요할 거예요. 방산 쪽에 있어서. 그렇기 때문에 이건 좀 여유 있게 보게 된다라면 뭐 괜찮은 흐름들이 좀 나오지 않을까. 그리고 오월 달에 우주항공청 만들어지죠. 그럼 플러스 알파적인 그런 부분들이 있을 거예요. 그런 부분들을 좀 참고를 하고 어, 분할로 접근해 보면 되지 않을까, 그렇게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시장이 상당히 좀 좋지가 않아요. 좋지가 않은데 반등 구간으로 좀 나올 수 있는 그런 여건들은 좀 만들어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힘들 내시고 무리하게 추격 매수는 하지 말자라는 말씀 다시 한번 좀 드리도록 할 테니까 그거 좀 참고를 하시고, 어, 영상을 좀 보시게 되면 구독 신청 부탁드리고요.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댓글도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오늘도 성공 투자하시고요. 저는 내일 아침에, 내일 아침이 아니죠. 다음 주 월요일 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마치겠습니다.